안녕하세요, 쭈레입니다. 제가 감기가 심하게 걸려서 몇 주간 유튜브를 쉬었는데 혹시 <laughs> 저 보고 싶으셨던 분들이 계실까요? <laughs> 저는 아픈 와중에도 인형놀이를 하고 싶어서 근질근질했답니다. 사실 지금도 완전히 낫지는 않고 약을 아직 먹고는 있는데 그래도 오랜만에 인형놀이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오늘은 의상 개봉기로 찾아왔는데 이번에 개봉할 의상은 무려 3개월 전에 받은 Shy샵의 튤립가든 원피스랍니다. 요즘 또 택배를 개봉 못함, 게다가 아파서 쉼으로 인해 택배가 잔뜩 쌓였어요. 부지런 떨면서 개봉을 해야만. <laughs> 그럼 개봉을 해볼게요. 이렇게 Shy샵 특유의 예쁜 포장과 튤립가든 원피스가 보입니다. 튤립가든은 뷔스티의 원피스와 보닛, 그리고 뜨개 가방 구성이고요. 추가 구매로 페티코트와 닉삭스를 구매할 수 있었는데 저는 집에 있는 페티코트와 양말을 쓸 예정이라 3종의 기본 구성으로 구매했습니다. 색깔은 제가 구매한 채도 높은 핑크색과 부드러운 느낌의 보라색 두 컬러였는데 저번에 Shy샵에서 구매한 플라워 페스타 원피스가 보라색이라 또 보라색 사기는 좀 그렇지 않을까 하고 핑크색을 주문했던 기억이 어렴풋이 나는 것 같고요. <laughs> 그리고 기프트로는 귀여운 머리핀 2종, 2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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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운 뜨개 가방은 보라색 컬러는 보라색 튤립에 핑크색은 노란색 튤립의 뜨개 가방이랍니다. 이 옷도 봄에 튤립과 함께 찍으면 예쁠 것 같은데 어느새 처서를 지나 <laughs> 날이 선선해져 오기 시작하네요. 이 옷을 입힐 인형은 나름 뉴페였는데 최근 뉴페들이 우후죽순 생겨나면서 밀린 짠! 디어벨 미틸이에요. 미틸이 이름도 다음 영상에서 발표한다고 했으면서 영상에 나올 기회가 없었네요. <laughs> 미안하다 미틸아. 암튼 미틸이에게 튤립가든 원피스를 입혀주면서 가발은 짠! 트치님께서 나눔하시길래 냉큼 손을 들어 제가 받게 된 가발을 매치하려고 합니다. 바로 치카비의 피오니컬 블론드 컬러.
집에 피오니컬 밀키 블론드 색이 있는데 이것보다는 살짝 더 노란기가 도는 느낌의 색이에요. 트치님께 잘 받고서 잘 쓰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예쁘게 튤립가든과 매치하여 사진을 남기려고 했는데 개봉이 늦어서 가발도 받은 지 3개월 만에 <laughs> 제대로 찍을 수 있겠네요. 아무튼 늦은 만큼 더 예쁘게 찍겠다고 다짐하며 그럼 이제 사진 타임으로 넘어가실게요. 요즘 날씨가 안 좋아서 사진을 찍을 때 걱정이 많았는데 핑크핑크한 옷에 배경이나 소품도 핑크색으로 맞춰서 기분 좋게 화사하게 찍을 수 있었어요. 튤립가든이란 의상 이름에 맞게 튤립도 한 송이지만 소품으로 놓고, 아, 저희 집 미티리의 이름은 보석왕구를 끼고 있어서 아재미라고 지었답니다. 애칭은 잼잼이, 이름 때문에 아재미는 영원히 보석왕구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운명이 되었어요. 그럼 잼잼이는 다음에 또 예쁜 사진으로 찾아뵐게요. 안녕!